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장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씩 빠지면서 굉장한 좀 하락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난밤에 미국장도 이제 조금 폭락이 나온 상태였고요. 다만 다행인 것은 앞전에 이제 서킷 맞았을 때보다는 어, 장 초반에 지수가 좀 빠졌다가 좀 그래도 빠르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약간 횡보하면서 늘어뜨리는 모습을 어, 보여주었어요. 다만 지수 위치를 보시면 지금 뭐 그렇게 안전하다라고 볼 수 있는 위치는 아닙니다. 어, 최근에 거의 이 주 넘게 횡보하다가 오늘, 어, 갭하락으로 이탈했기 때문에 요 이전에 장대 음봉 나왔던 종가까지 또는 그 이상 충분히 내려갈 수 있는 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서는 막 과감하게 베팅 하기보다는 이제 기존에 있는 종목들을 관리 잘 하고 베팅을 하더라도 어, 꼭 분할 매수 관점에서 또는 칼 손절, 어, 지킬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거래대금 보시면은 오늘은 하락이 나와서 좀 장초부터 심하게 빠지는 바람에 거래대금이 오히려 어, 이거를 이제 과대 낙폭이다라고 생각하고 들어온 사람들이 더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제랑 비슷하게 끝났고요. 어, 코스피가 요 근래 오 거래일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어, 많이 조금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이제 거의 개인 매수가 어, 많이 있었죠. 음. 거의 개인은 열심히 우리 코스피 또 샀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도 약간 사는 모습. 거꾸로 이제 외인은 이제 코스닥만 조금 받아주는 모습. 오전에 좀 사다가 막판에 살짝 파는 모습 보여주었고, 기관 같은 경우는 우리 코스피 그 다음에 코스닥 모두 매도세로 강하게 어, 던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어, 시가총액 상위 있는 기업들 보시면요. 오늘 거의 다 빠졌죠. 어, 삼성전자부터 쭉 해가지고 이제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오늘, 어, 외국인이 작정하고 조금 많이 던졌고요. 그나마 버틴 종목이라고 한다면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조금 운 좋게 타이밍 좋게 참 정지가 된 것 같고, 에스케이텔레콤, 뭐 삼성 에스디에스, 조금 덜 빠진 종목들이 뭐 케이티앤지, 어, 그리고 어, 우리 금융주들은 그냥, 어, 나쁘지 않게 그나마 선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케이티 뭐 요런 종목들은, 음, 그나마 좀 방어를 잘 해줬다. 어, 그 외 종목들은 좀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다행히 이제 하락을 크게 한 섹터는 없어요. 그러니까 섹터를 쫙 묶어서 빠졌다라고는 없는데, 그나마 좀 많이 빠졌다라고 하면 이제 반도체 쪽이 어, 생각보다 다른 섹터보다는 좀 많이 밀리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전일 대비 하락률 상위 보면요, 이렇게 에이치비엠, 그 다음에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씨엑스엘, 유리기판, 그 다음에 우리 뭐 전력 쪽도 어, 좀 상당히 좀 빠졌고요. 지금 계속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뭐 낸드 쪽, 그 다음에 시스템 반도체, 장비, 음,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신규 상장주들, 뭐 보안 관련주들 오늘은 조금 힘을 쓰지 못했고, 뭐 올라갔다라고 해봤자 이제 우리 최근에 해지주겠죠. 뭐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어, 그 다음에 우리 뭐 신라섬유 있었고요. 뭐 코데즈 콤바인 요런 애들은 개별주고요. 셀루메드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원자는 이제 우리 체코 관련 이슈로 어, 조금 강하게 기사가 나오면서 막판에 조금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어, 그 외에는 대부분 모든 종목이 빠졌다라는 거 어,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시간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보시면은 뭐 퀀텀온, 에노토크, 뭐 대창솔루션, 엠제솔루션, 지투파워 원전 쪽 뭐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하락하는 쪽은 뭐 웨이버스, 샤페론 요쪽, 음, 우리 그 토크 증권 쪽 살짝 빠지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장 자체가 뭐 그리 좋은 상태도 아니고 뭐 나쁘다면 나쁘다라고 아무래도 볼 수가 있겠죠. 뭐 지수 위치 자체가 뭐 장기적으로는 이제 우상향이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좋아하는 구간, 어, 투자를 했을 때 조금 승률이 높은 요런 상승 구간은 사실 얼마 되지 않거든요. 어, 대부분 횡보와 하락이 많습니다. 어, 지금 칠월 십일일부터면은 거의 이제 두 달 돼가죠. 그죠? 구월달 이제 첫째 주를 중순, 음, 중간 정도 지나가지고 첫째 주 중간을 지나서 이제 다음 주, 둘째 주까지 가고 있는 상황에서 거의 두 달 가까이 어, 빠지는 거란 말이에요. 보통 우리가 분기별로 음, 실적이 나오고 분기별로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를 정리를 합니다. 어, 그래서 세 달 내내 이렇게 주구장창 빠지는 경우는 없어요. 물론 이렇게 빠지는 과정 중에 어, 횡보도 하고 반등도 나오고 거기서 다시 밀렸다가 반등하고 횡보하고 빠지고 요런 거는 어, 이루어지는데 계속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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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두 달 가까이 빠져서 남은 한 달 정도는 우리 뭐 엄청난 상승보다는 조금 횡보, 상승, 뭐 하락 요렇게 약간 박스권, 음, 좀 밀리더라도 한 이천오백 선하고 이천사백오십 선에서만 버텨준다면 어, 요 정도 안에서만 하락과 상승을 이런 식으로 지금, 어, 박스 상단까지 요렇게 반응을 해준다면 또 그 시월 달이나 십일월 달에 살짝 조정만, 음, 받으면은 또 내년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우리 추가적으로 이제 뭐 계속 이제 체크하는 것들, 어, 보면은 우리 장단기 금리차도 일단 계속 보고 있습니다. 어, 역전되고 지금 회복돼 있는 상태인데, 보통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됐다가 회복됐을 때, 어, 아무래도 우리 뭐 시장이 조금 크게 무너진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죠. 그래서 보면은 우리 가장 크게는 뭐 이제 뭐 이천 년도 때, 요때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요때 있었고, 그 다음 뭐 코로나 때 있었고, 음. 그래서 상당히 오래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됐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회복됐을 때 어떠한 사건이 사실 터질지는 모릅니다. 사실 미장이 빠지는 것도 뭐 이유 없이 계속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죠? 어, 빅테크 기업들은 밀리고 있고, 거꾸로 가치주들은 어, 이, 여기서 좀 빛을 발하면서 올라와 주고 있단 말이죠. 우리 신용잔고도 줄었다가 조금 어느 정도 상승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Fear and Greed라고 사람들의 지금 탐욕지수, 음, 육십 몇 가지 지금 갔었거든요. 원래는 그때, 어, 우리 한 달 전만 해도 이십칠까지 떨어졌었어요. 막 십 몇 가지 팔월 오일날 갔었는데 이게 또 쭉 올라갔다가 최근에 급락 맞으면서 뚝 갑자기 또 떨어지는 모습을 요렇게 또 보여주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또 같이 체크하는 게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은 일단 현재 칠천칠백만 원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다. 박스권이긴 하지만 약간 우하향으로 비트코인도 꺾여 있기 때문에 뭐 알트코인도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없습니다. 다 잔잔한 십 퍼센트 이내 파동이어서 딱히 크게 없다라고 보시고, 보실 수 있고요. 음, 이렇게 오늘 하루의 실시간 테마 보시다시피 뭐 많이 빠진 거는 이제 그동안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이죠. 뭐 정보보안 쪽, 인공지능 쪽, 그 다음에 뭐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빠진 건 뭐 로봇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바이오 쪽, 이차전지, 메타버스, 그 다음 반도체 뭐 등등등 많았다. 최근에 한 이, 삼 일 정도 화장품이, 어, 좀 순환매를 돌면서 그나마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사, 오월에 그때 화장품주를 갔을 때 왜 장이 별로였는데도 불구하고 화장품이 조금 강하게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래서 화장품주들 단기로 그나마 조금 챙겨볼 수 있을 것 같고, 의료기기 쪽은 지금 여기 상한가 갔던 종목 말고 그냥 그 외에 그나마 우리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 있죠. 어, 역사적인 신고가 자리에서 조금 이제 조정을 받으려고 하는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 그 종목들이 대부분 보시면은 우리 제일 많이 봤던 종목들이 뭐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뭐 요런 쪽이죠. 그죠? 그 다음에 파마리서치, 뭐 휴젤, 예, 오늘 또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었는데 과연 요런 애들이 장기 평선을 깨고 다 내려올까 싶긴 합니다. 워낙 장기간 올라가기도 했었고, 음. 일단은 뭐 이런 하락 자리에서 무조건 잡아가지고 반등을 먹기보다는요, 보통 이런 장기 평선 자리에서 하락이 나와도 반등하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도 되거든요. 이렇게 반등했다가 눌러주는 자리에 들어가도 되고, 반등 나오면 그때 이렇게 확인하고 들어가도 되기 때문에 뭐 요런 종목들도 급하게 빠졌기 때문에 분명히 기술적 반등은 나올 거란 말이죠. 그죠? 반등 먹으면 분명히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나올 텐데, 어, 여기서 무조건 양봉 나왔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 양봉 나온 거 보고 나서 종가 기준으로 뭐 베팅을 한다든지, 아니면 거기서 한 차례 더 눌렀다가 올리는 요런 구간에서 들어가서 먹는 게, 어, 좀 더 안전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여전히 강한 유한양행, 그 다음에 알테오젠도 아직 이십일선 사라져 있, 살려 있고요. 삼천당제약도 이번에 요거 다시 반등 나오면은 오히려 다중바닥 확인됨으로써 여기에서 매물대 만들고 십팔만 원 다시 안착하면 요것도 신고가 가능성, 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추세 유지하는 우리 크래프톤도 이전 박스 매물대 거의 근처이기 때문에 여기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이넥스 마찬가지로 이전 저점을 깨지 않는지, 어, 거래량 터트렸던 요 상단 지지 한번 나왔던 요 구간을 과연 지지 받을지 계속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한올바이오파마도 최근에 한번 추세 뚫었죠. 어, 기존에 있던 추세 뚫었기 때문에 이제 옆으로 가는 요 박스권이 이제 완성이 된 거고, 이제 요런 종목은 박스권 하단에 손절 잡고 들어가는 거 아니면 박스권 상단 뚫어서 지지받았을 때 진입하는 게 훨씬 좋다. 어, 대부분 다 장기적인 우상향을 한 종목들이라는 특징. 어, 요런 종목들 차라리 보는 게 낫습니다. 또 경동, 나비엔, 어, 최근에 뚫어줬던 종목이죠. 어, 요런 종목도 반등 나왔다가 살짝 밀리면 다시 한번 추가 상승 엿볼 수 있는, 신고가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어, 라이콤 열심히 바닥 만들고 있고요. 에이치케이이노엔 마찬가지로 오늘 지지 나쁘지 않게 나왔죠. 어, 분명히 장이 빠졌음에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은 종목들 있을 겁니다. 어, 영향을 받았지만 덜 받는 애들도 있을 거고. 음. 그래서 지금은 딱 걸러야 하는 종목은 일단은 반도체. 어, 요쪽은 최대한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바이오 섹터는 아직 뭐 이제 구월 달에 학회나 이런 게 있긴 하지만 최대한 좀 강한 종목, 어, 막 최근에 무슨 이슈로 급등, 뭐 통과해서 급등 요런 것보다는 계속 추세 만들어 놓은 종목에서의 눌림을 노리는 게 어, 그나마 효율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나머지는 뭐 신규주들이 뭐 튀어오르는데 저는 웬만하면 신규주는 그냥 단타로 접근하는 거 아니면, 원래 단타 하시는 분들 아니면 그냥 아예 안 건드는 게 제일 좋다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오늘 뭐 특징주 음, 한번 정리하면은 일단 아무래도 뭐 한전산업, 음, 우리 원전 관련 있었고요. 그 다음 뭐 아시아종묘는 뭐 개별 이슈긴 한데 약간 해지주인 것 마냥 좀 올라오는 모습 나타나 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그나마 좀 올라갔던 종목들 보시면 음, 뭐 샤페론 요런 종목도 일단 개별 이슈죠. 예, 개별 이슈인데 일단 눌림에서 반등 잘 나오긴 했습니다. 예, 다만 전고 요 매물대 저항이라는 거, 어, 요런 데는 매도 하시는 게 아마 제일 어, 좋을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요것도 원래 신고가 종목인데 아이패밀리 에스씨, 예. 지금 장기평선 육 개월, 일 년선, 이 년선까지 지금 뚫을 수가 있겠는데 요런 종목은 건들지는 마십시오. 어. 원래 신고가 종목은 계속 살아나는데 이게 신고가 종목도 이렇게 일 년선에서 반등, 육 개월선에서 반등 나올 때는 건드려도 되는데요. 이제 이 년선 건드리기 직전이기 때문에 요 이 년선 건드리기 직전에는 요때는 피하시고 정말 얘가 나중에 올라갈 종목이라면 이 년선 빠졌다가 회복을 빨리 하고 지지를 만들던지 아니면 이 안에서 지지 만들어서 시간 지체하고 나서 이제 큰 공구리 만들면 그때 그 박스 뚫고 나서 어, 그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꼭 신고가 종목을 어, 노릴 때는 또는 신고가 종목이 조정받을 때는 굉-, 최대한 의미 있는 라인에 어, 들어가시는 게 제일 좋고, 상승 후의 눌림 자리에서도 요런 의미 있는 매물대를 돌파하고 눌러주는 요런 자리들이 어, 또 그 다음 추세를 먹기에는 좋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개별주인데요. 우리 신풍이라고, 어, 원래 신풍 제지에서 사명을 이게 바꾼 거거든요. 근데 거래량 보시면 오일선 타고 이 올라가는 폼새가 어, 약간의 냄새가 납니다. 약간 영풍제지 같은 냄새가 살짝 나긴 하는데 요런 애들은 최대한 안 건드는 게 좋고, 혹시 들어가 계신 분이 있다면 어, 짧게만 먹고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웬만하면 어, 건들지 않는 게 좋다. 오늘 신고가 종목 중에서는 뭐 크게 어, 특이점으로 볼만한 종목은 없었습니다. 우리 역사적 신고가 찍었던 종목들 뭐 거의 다 빠졌죠. 어. 어, 지금 현대로템이 그나마 어, 조금 이십일선 어찌어찌 살렸는데, 이번에 뭐 방산 관련 음, 이벤트 하나 있으니까 혹시 방산주 보실 분들은 지금 현대로템 음, 좀 빠지면 노려보시던지, 아니면 전고 아예 넘어가면은 그때 다시 한번 노려서 단기로 뭐 십 퍼센트짜리 뭐 요 정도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금융주들, 음, 금융주들은 오늘 삼 퍼센트, 사 퍼센트 하락, 삼 퍼센트 하락. 그 다음에 삼성생명, 어, 잘 버텨줬고요. 하나금융지주, 어, 크게 안 밀렸고요. 메리츠금융지주도 크게 안 밀렸고, 어, 생각보다 금융주들은 방어를 잘 해줬습니다. 어, 우리 삼성화재도 마찬가지고요. 어, 한국전력도 방어해주고. 어. 그래서 요럴 때는 이제 선택을 해야 돼. 내가 저런 방어주라도 들어가서 먹을 것인지, 아니면 지수보다 강한 신고가 종목 안에서 눌림을 노려볼 것인지, 아니면 그냥, 어, 현금만 보유하고 그냥 관망해서 올해는 조금 비중을 계속 줄이면서, 어, 계좌 보호했다가 내년에, 어, 분위기 봐서 다시 뭐 투자를 한다든지, 예. 아니면 최소 이제 요렇게 추세를 좀 돌린 애들 있죠. 기존 추세를 이렇게 돌리려고 하는 애들 있죠. 요런 애들은 눌림자리 노려서 단기 반등 정도는 먹을 수 있거든요. 어, 요런 애들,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자리면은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이게 완전히 상승장이면은 사실 약간 횡보하는 자리여도 금방 튀거든요. 근데 이게 상승장이 아닌 상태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지수가 두 달 내내 하락이잖아요. 그죠? 빠졌다가 반등하고 하락. 물론 이 중간에도 계속 반등이 있었잖아요. 그럼 나머지 한 달을 반등과 예를 들어 이렇게 횡보로 간다면, 음, 횡보로 간다면 분명히 쌍바닥 확인되는 종목들 있죠. 어, 요런 애들 일단 노려볼만 할 거고, 그 외에는 지수보다 강한 종목, 어, 웬만하면은 지수보다 약한 종목보다는 항상 언제든지 강한 종목을 택하는 게 어, 최선이지 않을까. 우리 이차전지가 갔을 때도 다른 종목 다 빠지지만 이차전지는 미친 듯이 갔다. 음, 그럴 때 있었죠. 어, 우리 분명히 지수는 밀리는데 종목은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분명히 신고가 종목들 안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자리들 꼭 노리시고, 그 다음 무조건 오십이 주 신고가 처음 찍었거나 어, 최대 거래량 돌파한 자리들, 역사적 신고가 찍은 애들, 어, 요런 애들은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횡보장이든 꼭 봐야 된다. 어, 왜냐하면 말 그대로 지수가 빠져도 개별적으로 자기 갈 길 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요런 종목들은 빠져도 좀 빠르게 회복하고 그 이후에 장 좋아지면 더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니까, 음, 우리 이제 주식을 얼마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최대한 종목을 픽하실 때, 어, 대장주, 주도주들 고르시고 좀 강한 종목들 안에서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거 아니면은 지금 장 분위기에서는 그냥 아예 현금만 갖고 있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사실 이천칠백이십 정도 코스피가 올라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수 모양 자체가 이렇게 쌍바닥으로 올라오는 패턴이 나오면 분명히 나쁘지 않은 모습일 텐데, 지금 미국장 분위기를 봐서는 어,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고, 약간 올라와서 뭐 시도했다가 살짝 밀리고, 그죠? 그리고 뭐 또 시도 한번 했다가 뭐 밀리고, 요런 식으로만 돼도 어, 국장은 진짜 잘 버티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장기 우상향은 맞는데, 예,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이제 분기마다, 어, 그런 부분을 봐야겠죠. 음. 앞쪽 구간에서도 여기도 한 달 상승, 어, 그 다음에 이 주 빠지고, 어, 거의 육 주 상승, 그죠? 음. 그래서 거의 세 달 동안 상승 하락, 상승 눌림 상승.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강했던 구간. 그러면 지금은 약했던 구간 삼 개월 안에 들어오는 포지션이니까 여기는 최대한 좀 피할 수 있으면 피하자. 어, 조심하자. 어. 그래서 지수 꼭 체크 하시고요. 어, 지금 코스피랑 코스닥이 모양이 똑같아졌어요. 어, 원래 코스피가 그나마 잘 버티고 있었던 자리였는데 오늘 갭하락으로 이제 코스피랑 코스닥은 같은 선상에 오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같이 올라갈 거냐 말 거냐. 물론 코스닥은 백이십일 선이 저 위에 있기 때문에 올라가야 할 길이 멉니다. 코스피가 오 퍼센트 올라오면 코스닥이 십사 퍼센트 올라와야 되는데 그만큼 올라올 여력은 없을 것 같고, 음, 그냥 거기에 맞춰서 템포만 비슷하게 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일단, 음, 이것저것 좀 체크하고 뭐 시간에도 좀 살펴보고, 음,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이것저것 말씀드려봤는데요. 음, 남은 구월달 그리고 시월, 십일월, 십이월 같이 잘 이끌어 나가면서 최대한 수익 낼 수 있을 때 내고 짧게 짧게 끊어서 먹고 자를 건 자르고, 음. 이런 장에서 이미 타이밍 놓치신 분들 있죠. 예를 들어 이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찍은 종목들은 손절치기 늦었다 생각하면은 그래도 살아날 가능성이 있는 애들은 시간 투자하시는 게 답이고요. 어, 웬만하면 추매는 하지 마시고, 어, 분할 매수를 하더라도 이 차까지만, 그 이 차에서도 이탈하면은 꼭 잘라내시고, 음, 그것만 지키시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항상 원칙 매매하면은 사실 큰 손해는 안 보는데 결국 우리가 뭐 사람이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에서 가끔씩 지키지 않았을 때 또 손실을 보는 거고, 그죠? 어, 그 뒤에 또 주저하게 되고 또 그 반복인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보면 되게 단조로운 주식이라는 게 참 단조롭고 단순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우리 힘들지만 또 같이 잘 이겨내가지고 또 함께 웃는 날이 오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